전서의 구조는요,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인데 사다리꼴이 거꾸로 된 사다리꼴 모양이면서 A하고 이렇게 B가 있어요. A하고 B가 있으면은 A하고 B하고 비율은 A가 더 넓고 B가 더 좁은 거예요, 이게. 또 C가 이렇게 있어요. C가 이렇게 있으면은 가로의 길이보다는 A의 길이보다는 C의 길이가 훨씬 더 긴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전서에서는 밑으로 길다. 그래서 장방형이라고 그래요. 장. 아래로 이렇게 긴 모가 난 건데 아래쪽으로 긴 것이다. 근데 예서는 이와 반대로 이걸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길다. 그래서 이걸 편방이라고 그래요. 예서에 들어갈 때 이건 다시 할 거니까요. 그래서 전서는 일반적으로 아래로 길게 된 거예요. 이런 이유가 뭐 그때 당시 문자의 그런 어떤 특성도 있겠지만은요. 전서가 이렇게 쓰여질 그 시대만 하더라도 종이 같은 거이나 필사할 수 있는 여러 도구가 없었기 때문에, 많지 않기 때문에 죽간이나 목간에다 이렇게 그러니까 쓰다 보니까 죽간이나 목간은 폭이 좁고 그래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여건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이런 스타일이 되니까요. 전서는 이렇게 좀 아래로 길게 써줘야 된다. 이런.
저는 좀 먼저 갈게요.
네. 그래서
네, 많이 쓰고 오세요. 저는 먼저 갈게요.
설립자 했던가요, 앞번에?
아니요.
사람이 이렇게 설립자인데 사람이 이렇게 두 팔을 벗고 이렇게 두 팔을 벌리고 이렇게 서 있는 모양이, 이게 이제 이렇게 옆으로 되면서 두 다리를 띄어서 이렇게 설립자가 된 거예요. 근데 설립자를 쓰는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. 하나는 이렇게 해서 여기 어깨 있는 데를 둥글게 해서 이렇게 쓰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이렇게 쓰고.
선생님 죄송한데 이거 해주셨었어요.
그래.
네, 이거 전에.
네. 설립자가 두 개면 옛날에는 이렇게 이렇게 썼거든요. 이걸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둘이 함께 서 있다. 그래서 함께 병자, 아우를 병자예요. 근데 이제 이걸 이제 지금의 명조체에서는 이렇게 두 점을 위에도 이렇게 붙이고 여기를 연결하고 이쪽에 있는 것을 양쪽에다 이렇게 하고 여기 있는 것을 왼쪽 발, 여기 오른쪽 발 이렇게 해서 두 점으로 해서 이렇게 병이라고 쓴 거예요, 지금. 이게 이렇게 해서 아까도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걸어가는데 흙 위에 이렇게 걸어가는데 위에 태양이나 구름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늘천자가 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이 밑에 한 획을 빼야 되겠네요. 이거. 예. 이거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하늘천자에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뒤에 이제 이렇게 두 팔이 벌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은 하늘천자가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 걸어가는데 위에 구름이나 하늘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.